안녕하세요. 수원의 천해신당 국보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아, 이번 <laughs> 시간에도 죄송스럽게 남자분 사주를 한번 더 드릴게요.
예. 근데 여, 나이 어린 나이치고 저도 나이가 조금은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진짜 환란이 참 많은 사주예요. 이 사주가.
네.
부모의 덕도 없고 인덕도 없고. 근데 엄청 고생을 많이 하, 어린 시절에 엄청 고생을 많이 하란 사주예요.
아, 많이 고생을 많이 하는 사주?
했다는 사주라고.
했다는 사주. 네.
예. 근데 사주가 얘도 신의 사주는 맞아요.
네.
어린 나이인데도.
네. 신가물이 있는 사주.
예, 신가물이 있는 사주인데 연예인 사주 같아.
네.
연예인 사주고 얘 건물 있어요?
그, 그건 저도 모르죠. <laughs> 건물인지는 모르죠.
아니, 뭔 문서가
네.
지금 문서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문선이 개, 많아요? 선생님?
문서가 지금 문서가 이, 지금 보이거든요.
네.
문서가 있긴 한데 얘는 어린 시절에 힘들게 살았어도
네.
금전이 많이 불었다 그래요.
금전이요?
네.
어, 돈을 많이 벌었다?
금전이, 예, 돈을 많이 벌었고 사람이 많아요.
사람이 많다?
예, 예, 사람이 주위에 많아요.
귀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많은데 어린 시절에 고생한 거를 생각하면서 앞으로
네.
이십 대, 삼십 대, 그때 조금 고비가 있습니다. 얘가.
어, 이십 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가는 중에.
예, 예. 힘든 상황이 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신의 이 사주는 저희 같은 이런 사주는 참 외로운 사주거든요.
네. 네.
그리고 부모 형제 복이 얘가 없어요. 애정 결핍이라 그럴까? 그러기 때문에 이 사주는
네.
아, 정이 그리운 사주.
정이 그리운 사주.
예. 뭐 엄마의 정이든가 아빠의 정이든가 뭐 형제간의 뭐 정이든가 어?
네.
그런 정이 얘한테는 참 부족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옆에서 잘 해주면 얘가 많이 그 사람한테 의지를 하고 살아요.
네. 어, 의지라고 산다.
예, 의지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금전 관리도 많이 잘 해야 되겠지만
네.
어린 시절 생각해서 좀 안 좋다, 이거는 안 된다 하는 거를 판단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하면 안 되는 거를 판단을 해야 된다.
네, 분명히 그런 일이 있습니다.
네. 음,
그것만 아니면은 괜찮아요.
그게 그 기간이 아까 말씀하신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넘어가는 그 시점인가요?
네. 네.
어, 그러니까 나이가 어려서 선생님이 걱정하시는 게 영상이 다 보여요.
왜냐하면
네.
제가 볼 때는 이 애가 참 힘들게 살아, 살으라는 사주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어느 순간에 사람들한테 뭐 주위에 있는 사람한테 인기를 누린다든가
네.
뭔가 있어 얘한테. 그러면서 재물, 금전 그런 게 많이 오고 가고 오고 가고 이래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얘가 괜찮단 말이지 지금은.
네네네.
근데 어린 시절엔 그렇지 않았잖아요. 응?
네.
근데 그거를 초심을 잃지를 않고 끝까지 얘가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서 산다 그러면 괜찮은데 분명히 이 시련은 있어요.
음, 아,
그 고비만 잘 넘기면 넘어간다 그러면 재산은 모일수록 모여져요.
아, 계속 쌓인다는 거죠.
네.
네.
근데 한순간에 판단 잘못해서 금전 손실 그런 게 분명히 올 겁니다.
네. 아,
그것만 안 한다 그러면 괜찮을 걸로 보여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결혼도 늦게 해야 돼요.
어? 결혼을 늦게 한다고요?
네, 늦게 해야 돼요.
어,
일찍 하면 절대로 일부종사 못해요. 이부종사도 못해요. 사주 자체가 그래요.
무조건 늦게 가야 된다.
네.
어,
신의 사주기 때문에 엄청 힘들어요.
음, 그 들어오는 여자분도 좀 힘들, 힘든 거죠, 그러면?
이 사주가.
이 분을 맞추기가.
그렇죠. 그럼요.
어, 신의 사주를 갖고 있어서.
네.
어, 알겠습니다. 이 사주를 좀 들어봤는데, 어, 그래도 거의 다 좋다고 하셨습니다.
네.
근데
좋은 것도 있지만 고비는 분명히 오니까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거를 잘 판단을 하셔야지.
아까 말씀하신 판단을 한번, 네, 음, 알겠습니다. 그 끝으로 잘 들어봤고요.
네.
선생님, 이 아까 사주 드린 분이 어린 나이라 혹시나 이 유튜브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선생님 영상을 볼 수도 있는 확률도 있어요, 사실.
네.
혹시 보신다고 했을 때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좀 말씀하고 싶은 내용이 있을까요, 이분한테?
그렇죠. 아무래도 저는 뭐 저도 자식이 있지만 자식 같은 사람이에요.
네.
나이도 어리고 아직까지는 부모의 음, 부모 품에서 있어야 되는 그런 사주 같아요.
네.
사주 자체가. 근데 꼭 본인보다 더 힘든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가는 사람들 많아요.
아,
예? 그러니까 초심을 잃지 않고 평생 내가 초심을 잃지 않고 어린 시절 내가 힘들었던 상황이 있었으니까 그 상황을 잊지 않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말씀 잘 들었고요.
네.
끝으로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천해신당 국보만신이었습니다.